안녕하세요. 제이비레저 김남영입니다. 오늘은 무주리조트 회원권 정보 안내입니다. 어느새 단풍철이 다가왔습니다. 무주 덕유산을 비롯해서 국내 인기 지역에는 단풍 구경 인파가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있으면 스키와 보드철이 이제 눈앞에 다가올 텐데요. 시즌 앞두고 무주리조트 스키 회원권 구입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관심을 가져주세요. 400만원대에 구입할 수 있는 괜찮은 매물 지금부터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00만원대에 구입 가능한 허니문 상품입니다. 회원 등록은 직계가족 3인까지 가능하고요. 거래 금액은 480만원입니다. 허니문은 가족호텔 15평형 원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비시즌에는 실버 타입 19평 타입까지 사용이 가능하고요. 사용일수는 15일입니다. 여름 2박 3일, 겨울 4박 5일, 비시즌 6박 7일입니다. 그리고 EX 상품과 함께 매년 4매의 숙박권이 제공되어 15일 이외에 실버, 골드, 로얄 정객실을 회원요금으로 사용할 수 있는 아주 특별한 회원권입니다. 무주리조트 허니문 회원권의 부대비용은 취득세 2.2%, 명의개서 비용, 중개수수료입니다. 명의개서 접수처는 무주리조트 웰컴센터 1층입니다. 본 매물의 장점은 부담없는 거래금액입니다. 부담없는 비용으로 회원권 구입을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매년 제공되는 숙박권이 있기 때문에 다양한 평형을 경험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희 제이비레저는 리조트와 골프, 회원권 거래 전문회사입니다. 회원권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